예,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예, 국민의힘 중앙선대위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발대식이 있겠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행사에 참여하신 분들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우리 후보님 당선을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지금 모든 시민단체들 그리고 종교단체들 지지선언을 하러 지금 계속 오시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오늘 행사가 지금 이어서 계속 있기 때문에 예, 좀 오늘 예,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수막 이렇게 너무 앞에 나와 있으면 사진이 잘 안 나오니까 뒤로 5분만 가겠습니다. 예, 벽 쪽으로 붙으셔야지 사진이 잘 나오고, 예, 기자 사진도 잘 나옵니다. 예, 가운데 잡으시면 예, 가운데 잡지 말고 끝에만. 예, 예.
오늘 행사가 되게 많대.
예.
일단 이거 보다가 움직여야지.
예, 바로 이어서 5본부 임명장 수여식과 지지선언이 있으니까요. 예, 행사를 지금 예, 뭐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또 황우여 전 원내대표님하고 윤재옥 의원님 또 도착하기로 했습니다. 예, 잠시 좀 기다리겠습니다. 예, 현수막을 좀 오른쪽으로 조금 배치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예, 바라보시는 쪽으로 왼쪽으로 조금만 더 당겨주시면, 예, 왼쪽으로, 예, 예, 중앙에, 네. 어떻게 사진 뒤로 좀 더 뒤로 배치할까요? 꽉 차, 사람이 지금 너무 많아서 뒤로 2번만 가겠습니다. 예, 공간이 좁아서 사진이 잘 안 나옵니다. 예, 예, 뒤로 좀, 예, 예.
두 사람 쓸 자리 있어요.
예, 현수막은 바닥에 좀, 예, 구두가 신발이 안 나오도록요. 현수막 아래로 신발이 안 나오게 해주십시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기호 2번 한번 해주세요.
김문수.
네. 기호 2번 다 예, 2번 예. 기호 2번 예, 기호 2번 좀 해주세요.
높이 들어야
잠깐만요. 예, 기호 2번 해, 예. 기호 2번 좀 부탁합니다.
예? 무슨 소리입니까? 밑으로 다시.
예, 사진 촬영 하시고, 예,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뭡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예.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문수 후보자 캠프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끝나고 나서
그 급한 게 아니고요. 이거 이동훈 씨하고 상의하세요.
예, 그러면 행사를 먼저 진행하시고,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우여 위원장 오셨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진을 먼저 찍으시죠. 사진을 먼저.
그쪽으로 조금만 당겨주세요. 그쪽으로 조금만 당기세요. 조금만 더 갑시다. 조금만 더. 자, 다시, 예, 기호 2번 하겠습니다. 다시, 예, 예, 기호 2번, 예, 기호 2번 좀, 예, 사진 좀 찍겠습니다. 기호 2번 좀 해주십시오.
우리 송문희 위원장님 오셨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자, 시작.
예. 지금 여기 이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예, 바로 시작합시다.
예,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국민의힘 김문수 대통령 후보 직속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잠깐 돌아서 주십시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네, 기타 의뢰는 생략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분들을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방금 오신 국민의힘 전 비상대책위원장, 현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맡으신 황우려 위원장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잠시 후 중앙선거대책위원회 윤재옥 총괄선거대책본부장님께서 또 참석하실 예정이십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57명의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위원장님들 중에서 오늘 한 40여 명 가까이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행사를 먼저 진행하면서 예. 자, 지금부터 그 황우려 선대위원장님께서 직접 위원회 위원장님들께 임명장 수여식을 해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간단한 격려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임명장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순서대로 세 분씩 나와서 먼저 이렇게 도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이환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부위원장님이십니다. 자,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임명함. 예, 임명함. 네, 전달해 주십시오. 사진, 예. 예, 위원장님도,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권기일 부위원장님이십니다. 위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오정근 서울 경기본부 위원장님이십니다.
이쪽으로 양쪽으로 나오시죠.
자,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예, 예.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이일희 인천광역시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전우진 광주광역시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예, 전우진 위원장님이십니다. 예. 이수식.
제가 3시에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급히 가야 되는데 마침 우리 윤재옥 아주 총본부장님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 어른한테 저보다 훨씬 높습니다. 꽁 대신 닭이 아니라 닭 대신 꽁이 오셨어요. 지금 우동기 회장님은 제가 오래전부터 교육감 시절부터 아주 차별한 친분이 있고 제가 가장 존경하는 우리 당의 또 어른이시고 또 모든 교육계뿐만 아니라 넓은 아주 큰 지도자신데, 그래서 지방 살리기에 대해서 이렇게 앞장서 주시는 것은 이번에 헌법 개정하면은 지방 행정과 지방 지원이 강화될 겁니다. 그리고 또 우리 김문수 후보가 오늘 직접 오셔야 되는데 워낙 지금 시간이 짧아서 일일이 못 가는 거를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또 본인이 경기지사를 했기 때문에 아주 그 지방 행정과 지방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대통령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지금 열흘밖에, 후보된 지 열흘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런데도 10% 이내로 줄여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전에 국회의원 할 때도 박지원이를요 아주 밑바닥에서부터 치고 올라가서 사흘 남겨놓고 이긴 거예요. 요번에는 아마 한 일주일 남겨놓고 이기도록 우리가 전부 최선을 다했으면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 그리고 우리 일을 하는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해야 돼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우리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확신이 전파되도록 아주 상품은 최고입니다. 뭐 다른 당 후보와 비교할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월등한 분인데 우리가 잘 알리기만 하면은 국민이 또 우리 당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지금 뭐 어쩌다 어쩌다 그런데 제가 신데렐라 얘기를 해요. 신데렐라가 그 집안은 어지러웠잖아요. 그렇지만 왕자님은 지혜롭게 아주 왕비감인, 아주 공주감인 신데렐라를 딱 잡은 거예요. 우리가 결혼할 때나 며느리를 얻을 때 집안 형태 안 따지고 그 처녀만 훌륭하다면은, 내 신랑감만 훌륭하다면 우리 결혼하고 사위나 며느리로 받아들이잖아요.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김문수는 아무것도 보지 말고 김문수만 보고 우리가 대통령으로 모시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해를 해요. 그렇게 꼭 얘기해 주시고 우리가 아주 압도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힘을 마지막 다 모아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저 사장하고
네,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윤재옥 부위원장님의 격려사는 수여식이 끝나고 간단하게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식 울산광역시 본부 위원장님이십니다. 이쪽으로. 박선규, 네, 박선규 강원특별자치도 본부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그 강병무 전라북도 위원장님이십니다. 네네, 사진 또 찍으시고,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김형석 전라남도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김형석 전라남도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윤여표 충청북도 위원장님이십니다. 윤여표 충청북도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그럼 김홍열 충청남도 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그다음 정원식 경상남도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현을생 제주특별자치도 본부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네, 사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다음 분야별 위원장입니다. 오창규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분야별 총괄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최병욱 기회발전 특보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병훈 지방분권개헌추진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병극 문화체육관광육성위원장님이십니다.
자기 너 떨어지 받을 거야. 오빠도 방송해라.
네, 감사합니다.
나 이제 현장 가서 해야지.
다음으로는 김상욱 마이스 산업위원장님이십니다.
배터리가 없어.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진병용 지방금융활성화위원장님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상희 지방교육혁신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손서율 지방청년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박영석 지방언론육성위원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주범석 조직위원장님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조현탁 운영위원장님이십니다. 네. 다음은 김창은 정책개발위원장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성무 정책개발위원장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기식 정책개발위원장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그냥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배기정 정책개발위원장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상열 공약개발위원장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조희창 운영위원장이십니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다음은 이상률 자치경찰위원장이십니다.
직원이라서 다 찍어주잖아. 옆으로 좀 가셔야 돼요.
네, 다음은 김현석 광주광역시 본부 부위원장이십니다. 안 오셨습니까? 예, 그러면 김경숙 운영위원장님이십니다. 김경숙 운영위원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김재태 재정위원장님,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플래카드 펼칠까요? 예, 그럼 격려사를 듣겠습니다. 플래카드 펼치세요. 앞에 다 계셔서 예, 그냥 해야 되겠습니다. 예, 윤재옥 총괄선대본부장님의 격려사를 청해 듣겠습니다.
예, 잠시 조용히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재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후보 직속 지방살리기 특별위원회 오늘 임명장 수여식하고 또 발대식을 이렇게 겸해서 하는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우동기 위원장님은 우리 후보님께서 특별히 정말로 1초도 고민하지 않고 좀 모셔왔으면 좋겠다고 신신당부를 하시고 또 제가 말씀을 드렸더니 당연히 도와야 된다는 그런 입장을 말씀해 주셔서 저희 선거대책본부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임명장을 받으신 분 면면을 보니까 다들 대단하신 분들이고 또 그동안에 지역에서 활동을 많이 하신 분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대가 되고 이 선거가 이제 잘못되면은 우리 자유민주주의가 상당히 걱정이 되고 또 견제와 균형이 없는 일당 독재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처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 모아서 좀 절박한 심정으로 함께 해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 가지 여건이 좋지 못하고 또 지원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자발적으로 스스로 이렇게 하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일이고 다 같이 마음을 모아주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예, 김형석 광주시 부위원장님이십니다. 자, 사진 촬영 빨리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송서율 지방청년위원장입니다. 예, 사진 촬영 빨리 하겠습니다. 네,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플래카드 펼치시고요. 모시고 사진 한번 찍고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뒤로 좀 가주시고요. 더 뒤로 가셔야 됩니다. 더 뒤로 가셔야 됩니다. 세 걸음 뒤로. 네, 세 걸음 뒤로. 세 걸음 뒤로. 세 걸음 뒤로 가시고요. 자, 더 뒤로 가셔야 됩니다.
자, 좀 뒤로 가주세요.
더 뒤로 가셔야 됩니다.
예, 예.
자, 사진 찍겠습니다. 네, 사진 찍겠습니다. 네, 사진 찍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구호를 딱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구호는 우동기 특별위원장님의 선창에 따라 외쳐주시는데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하면 된다. 둘째, 반드시 이긴다. 셋째, 대통령은 김문수. 자, 우동기 위원장님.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반드시 이긴다.
반드시 이긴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감사합니다. 박수. 네, 이상으로 발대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